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까는 이제 전처리를 하는 가장 기초적인 걸 했었고요. 지금 결국에 이제 군집 분석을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군집 분석을 하기 위한 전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데이터 타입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맞춰 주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우리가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일단은 카테고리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카테고리 있는 애들을 숫자로 바꿔야 되죠. 그죠? 그래서 카테고리화 한 것들을 다시 또 숫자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그림판으로 좀 그림을 그려보면요. 뭐 남자 여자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남자가 어디 이렇게 0과 1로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요거를 0이라고 하고 여자를 1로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한다라는 거죠. 카테고리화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숫자로 된 애들을 이제 범주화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런 작업들을 좀 더미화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더미화를 위해서는 숫자를 어쨌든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때 classification and regression tree in CARET 패키지의 dummy variables라는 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미 변수화를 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를 다시 좀 보고요. 이게 좀 화면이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제 좀 전처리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라이브러리가 dplyr 이죠. 그래서 dplyr를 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더미 변수한다라는 거죠. 이거 이제 2회가 되도록 되겠네요. 이거 이제 2차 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dplyr를 먼저 불러와야 되고요.
여기에 있는 이제 mutate 함수를 이용할 수 있고, 이제 요 Ctrl Shift M 요거를 이용할 수 있죠. 예. Chaining 기법이죠. 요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customer 1이라고 되어 있는 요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계속 전처리를 해 나가겠습니다. mutate 함수가 있죠. 더미 변수화해서 추가해 넣는 거니까 mutate. 새로운 변수를 이제 추가할 때 우리가 mutate를 이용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변형된 형태로 해서 젠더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 0과 1이죠. 그래서 1과 2로 되어 있네요. 그죠? 1과 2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숫자로 다시 바꿔서 원래는 이제 factor죠. Factor 처리인데 얘를 이제 저기 군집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보다는 numeric으로 해서 젠더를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이터는 요거기 때문에 얘가 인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뭐 gender binary다 라는 식으로 해서 변수명을 넣어주시고 as numeric으로 바꿔서 젠더를 얘죠. 네. 바꿀 거고요. 그리고 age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해당되는 이제 factor로 하기보다는 수치형으로 해서 군집을 할 준비를 하셔야죠. 원래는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좀 뭐 하려고 했었다가 지금 다시 더미 변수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치형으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age binary다 라고 하고요. As numeric으로 해서 age죠. 네. 화면이 너무 좀 커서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ity category도 마찬가지죠.
얘는 numeric으로 바꾼 거다라고 해서 numeric으로 하고요. 그리고 stay in current city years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를 다시 이제 집어 넣어야겠죠. 여기서 엔터를 쳤더니 인식이 안 되면 다시 붙여 주시고요. 여기서 as numeric, 아, 얘가 아니죠. 콤마가 없네요. 여기. 얘도 있고, 네. 얘도 있는 건데요. 네, 콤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를 customer 다시 라고 받아서 주시면 이제 추가가 됩니다. 더미 변수화해서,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파생 변수를 계속 군집을 위한 변수를 만들어 나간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얘가 이렇지만 이런 데이터가 지금 현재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요 비슷한 그 customer에 있는 고객 요 데이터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추가가 된 거죠. 얘를 또 view로 보셔도 되죠. 네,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한 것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치화로 해서 뽑아내는 거죠, 우리가. Gender binary 만들었고, 이것도 만들었죠. 파생 변수로 해서 gender binary, age binary, category binary numeric, stay in current city years numeric도 이제 했습니다. 다시 군집화를 위해서 만든 겁니다.
요거를 이제 번호를 붙인 거죠, 여기다, 그죠? 이렇게 번호를 붙여서 얘네들을 numeric으로 이제 맞춘 거죠. 카테고리화 한 거를 다시 numeric으로 맞춰서 각각의 번호를 붙여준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view를 좀 확인했고요. 이제 dummy variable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할 겁니다. 이게 이제 가장 어려운 건데요. Create, classification and regression tree가 있죠. 여기 안에 dummy variable이 있어요. 여기, 그죠? 예, 여기 있습니다. dummy variable 쓴 dummy variable들의 full set을 만든다 라는 거죠. 요걸 이용할 거다라는 겁니다. 요걸 이용하는 방법은 여기에 formula를 이용합니다. Formula, 그러니까 독립변수, 종속변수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나온 애를 우리가 더미다 라고 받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더미를 만들 거다라는 거죠. 그럼 CART를 불러오셔야 되기 때문에 얘를 라이브러리로 해서 불러온 다음에 여기다가 formula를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y 값이 없기 때문에 그냥 y 값은 비워놓은 상태에서 x 값만, 독립변수만 넣으시면 돼요. 지금 우리가 여기에 젠더가 있죠. 뭐뭐를 할 건지, 그죠? 젠더와 age와 city category 그리고 stay in current years 요거고 데이터는 했던 우리가 요 customer 2죠. 이걸 이용을 해서 더미 변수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보면 어떤 이런 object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다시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데이터 프레임으로 할 건데 먼저 이걸 더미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만들고 다시 열을 결합해서 customer 3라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미 변수가 추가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predict 함수를 좀 이용해야 되는데요. 하는 거죠. 그래서 predict로 네, 바꿀 거다 하는 겁니다. 모델 예측인데 지금 여기서는 요거에 대한 그 값을 못 쓰기 때문에 이 predict를 이용을 해서 새로운 데이터를 넣어주는 방식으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object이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predict 함수를 넣어서 이런 새로운 데이터 요거죠. 네, 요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new df로 받겠습니다. 그러면 new df가 나오고 요거를 보면은 기존 거랑 이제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기존 거랑 연결을 해야 되니까 column bind로 묶겠습니다. Column bind로 묶어서 기존에 우리가 customer 1이었죠. 네, customer 1과 customer 2니까 customer 1을 에다가 추가해야 되는 거죠. 얘를. 그래서 customer 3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structure로 보면은 이렇게 다 추가가 돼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남자, 여자 이런 식으로 쪼개져 있는 거죠. 카테고리화 하는 거죠. 범주화해서 숫자로 만들어야지 어쨌든 좌표 측면 상에서 범주화가 되기 때문에 어떤 거를 가지고 범주화할지를 선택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범주화해서 수치로 나타낸 다음에 이거를 군집의 어떤 요소로 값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K-means 분석을 수행하는 거를 해야겠죠. 여기까지가 전처리죠. 여기까지가 이제 전처리고, 전처리를 좀 쉬었다가 군집화하는 거에 대해서 이론을 좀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